황반변성이 있으면서 복시가 있으면서 황반부종도 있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체를 볼 때 저 사람의 피 상태가 어떤가, 우리 병원 가면 무조건 혈액 검사합니다. 혈액 검사에서 당 검사도 하고 고지혈증 검사도 하고 또 혈압 체크해서 혈압이 어떤가도 보고 또 맥박이 얼마나 빨리 뛰나도 보고 기본적인 검사입니다. 왜 기본적인 검사냐면 우리 인체는 60조의 세포로 구성되어 있는데 60조의 세포들은 혈액을 통해서 먹고 삽니다. 혈액. 피가 부족하게 되면 사람은 쓰러집니다. 그래서 사람이 어디 교통사고 나거나 어디 크게 뭐 어디 피가 부족하게 되면 곧바로 헌혈을 해야 됩니다. 피가 부족하면 쓰러지거나 또 심한 경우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 안 되면서 세포나 조직이 다 죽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화상도 일부 화상은 괜찮은데 화상이 많이 입어서 산소와 에너지 공급이 안 되게 되면 화상으로도 크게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피라는 측면에서 인체를 바라보게 되면 드루젠이라는 노폐물이 황반변성의 노화로 인한 원인이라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나 외상이나 이런 것도 황반변성의 큰 원인이 되게 됩니다. 노화라는 것은 혈관 내에 쌓인 찌꺼기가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 찌꺼기가 드루젠이라는 단백질 찌꺼기가 쌓여도 황반변성이 되지만 그 안에 설탕과 지방이 쌓여도 어차피 허혈성 당뇨로 인해서도 허혈성 시신경 위축이 옵니다. 허혈성 시신경 위축이라는 것은 시신경 쪽으로 가는 혈관 내가 혈관벽이 찌꺼기가 쌓이고 혈액 내 찌꺼기가 쌓이면서 시신경 쪽으로 가는 혈액이 적게 공급될 경우 그걸 허혈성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허혈, 피가 부족해요. 허혈, 허혈성, 그걸로 인해서 피의 70%가 물인데 물이 공급이 잘 안되고 산소도 공급이 안 되니까 바짝 말라 들어가면서 세포들이 손상돼가는 것, 그것이 황반변성의 큰 원인입니다. 근데 당뇨로 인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막 고지혈증으로 인해서도 시신경 위축이 올 수 있습니다. 고혈압으로 인해서도 시신경 위축이 올 수 있습니다. 시신경 쪽으로 가는 혈관에 혈압이 높아서 혈관이 좁아지거나 설탕이 많아서 혈관 내 찌꺼기가 많이 쌓여서 혈관이 좁아지거나 당이 쌓여서 고지혈증이 쌓여서 다 좁아지거나 또 우리가 음식물 찌꺼기인 담적이나 또 수독이라고 해서 신장 기능이 나빠서 정수 기능이 잘 안 되게 되면 피의 70%가 물인데 물에 요산이 섞이게 됩니다. 요산이 관절 부위에 쌓이면 족저근막염, 류마티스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 통풍 이런 증상들이 생기게 되고, 눈에 가서 쌓이게 되면 다 눈에 독소가 생기니까 피와 함께 70%인 물이 소변에 독소가 섞인 겁니다. 우리가 음식물 찌꺼기가 이렇게 안에 있다가 밖으로 냄새가 나오게 됩니다. 입에서 트림, 악취가 나옵니다. 오래될수록. 방구가 나옵니다. 냄새가 독합니다. 오래될수록. 소변에 찌린내가 독소가 섞이면 소변에 찌린내가 심하게 나옵니다. 당뇨가 있는 사람은 소변에 단내가 나고, 또 그것이 부패가 심하게 되면 소변에 냄새가 심합니다. 그것이 냄새가 심한 것이 밖에 될 때 냄새가 심한 것이 내부적으로 돌아다니면서 독소로 염증을 유발하게 되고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혈액이라는 관점에서 통풍이 있다 그러면 뭘 먼저 해야 되겠습니까? 콩팥 기능을 좋게 해야 됩니다. 정수기 기능을. 정수 기능을 좋게 하려면 뭘 좋게 해야 되겠습니까? 따뜻한 물을 자주 먹고 짠 음식을 피해야 됩니다. 짠 거, 단 거, 딱딱한 거. 정수기가 이렇게 정수기를 해야 되는데 막 설탕을 많이 먹으면 정수기가 작동이 안 됩니다. 짠 거 많이 먹어도 이 혈액 속에 막 조직에서 막 물을 끌어당겨 가지고 막 이게 더 빵빵해집니다. 짠 거 먹으면 더 물이, 배추 담글 때 거기다가 배추에다가 소금 뿌리면 막 물이 소금에서 빠져나오듯이, 이 배추에서 물이 빠져나오듯이 혈액이 짠 거 먹어서 혈액이 짜지게 되면 주변에서 막 물을 빨아당겨 가지고 더 압력이 세집니다. 그러니까 짠 음식, 설탕, 기름 낀 거 먹으면 안 되고 항상 싱겁게. 그리고 옥수수 수염차라든가 뭐 싱겁게 먹는 거, 담백한 거, 그런 것들이 다 여기에 좋은 겁니다. 콩팥. 그리고 따뜻한 물을 자주 먹는 습관. 항상 배꼽 아래 부위가 안 좋다 그러면 차가운 거 먹으면 안 됩니다. 위장, 위장 밑에 소장, 대장, 자궁, 콩팥, 배꼽 아래 장기는 여기 우리의 체온이 36.5도인데 배꼽 아래 장기는 36도입니다. 36도. 위에 심장 있는 부위에서부터 위에는 37도. 두 개를 합쳐서 평균 온도가 36.5도입니다. 그래서 위에는 항상 뜨겁습니다. 위에는 뜨겁고 아래는 항상 차가워집니다. 그래서 아래쪽은 항상 따뜻한 물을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래쪽을 따뜻하게 먹고 위에를 시원하기 위해서 만든 물이 음양탕이라는 겁니다. 음기와 양기가 같이 있는 물. 그래서 뜨거운 물 70%에 찬물 30%를 섞어서 머리는 시원하게, 배꼽 아래는 따뜻하게.
거꾸로 하면 안 됩니다. 물을 말아 먹는다는 표현을 씁니다. 물을 이렇게 말아 먹어서 아래는 따뜻하게 위에는 시원하게, 따뜻한 물 70%, 찬물 30% 섞어서 먹는 것이 몸에 굉장히 좋은 물 복용법입니다. 혈액 상태가 굉장히 중요한데, 혈액 상태, 황반변성의 혈액 상태, 또 혈액 내에 있는 찌꺼기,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게 되면 눈 중풍도 올 수가 있습니다. 황반변성과 함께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과 또 눈 중풍에 관계돼서 설명하겠습니다. 구독자 감사합니다.